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사 편 묵상, 참된 행복자, 참된 행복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어, 본문을 보시면 시편 팔십사 편의 이 저자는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성전을 너무나 간절하게 사모하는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하죠. 먼저 이 절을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성전을 너무 사모한 나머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영혼이 쇠약해질 정도로 하나님의 성전을 그리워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뭐라고 얘기하죠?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성전 안에 거하는 참, 참새와 제비를 부러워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자신의 보금자리 또 제 집을 갖고 있는 이 참새와 제비를 부러워할 정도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성전을 이 사모하는지 또 그리워하는지 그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이 절과 삼 절의 이 시편 팔십사 편 저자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토록 여호와의 성전, 뭐 이 당시에 보자면 예루살렘 성전이겠죠. 예루살렘 성전을 이토록 그리워하고 사모할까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에 갈 수 없는 형편에 놓여 있었던 시편 팔십사 편의 이 지금 저자의 이 상황이었다는 거죠. 성전에 가고 싶은데 하나님을 만나러, 하나님을 예배하러, 하나님을 제사하러 가고는 싶은데 갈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던 이 시편 팔십사 편의 저자의 삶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서학자들, 성서학자들은 이 시편 팔십사 편의 저자가 이 시를 기록했을 때가 언제냐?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을 때 포로로 잡혀간 상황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제사하던 예배하는 그때를 그리워하며 기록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뭐 성서학자마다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꼭 그렇다라고 뭐 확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고는 싶은데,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싶은데 그걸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 지금 이 시편 저자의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드러나고 있는 시라는 거죠. 두 번째, 그는 왜 간절히 이 성전을 사모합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다고 하는 그 성전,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데 그 만남의 장소에 가지 못하고 있어요. 만나지 못한 지 꽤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는 형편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복인 것을 알았어요. 근데 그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예배하고 싶지만 예배할 수 없는 형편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예배 드리는 것이 정말 참된 너무나 놀라운 복인 것을 알아요. 아는데, 좋은 걸 아는데 못하고 있을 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얼마나 안달나겠습니까? 이 시편 팔십사 편 저자가 그랬다는 겁니다. 또 한, 또 하나, 네 번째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길, 그것이 시온의 대로라고 표현했는데 성전으로 가기 위해서 그 시온의 대로에 있는 자, 그 시온의 대로를 걷고 있는 자, 성전으로 올라가기 위해서요, 그에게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것을 알았어요. 평소에 일상의 삶에서 치이고 고단하고 힘겹게 살다가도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으로 가는 이 시온의 대로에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영적인 새 힘을 불어넣어줬던 경험이 있어요. 내가 열심히 이 일상에서 살다가 지치고 상처받고 힘들어도 성전으로 올라가던 그 시온의 대로에 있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놀라운 영적인 풍성함을, 새 생명을, 새 힘을 공급받았던 기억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성전으로 올라가던 그 시온의 대로에서의 기쁨, 축복을 경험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못 올라가요. 지금 성전에 갈 수가 없는 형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님, 나는 당신의 성전을 너무나 간절히 사모합니다. 당신을 만나고 당신을 예배하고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걸어가던 신호의 시온의 대로에서 경험했던 당신의 사랑, 당신의 은혜, 당신이 주시는 새 힘, 그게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은혜고 너무나 축복, 큰 축복이었는데 지금 그것을 누릴 수 없어 미칠 것 같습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팔십사 편 이 저자의 하나님을 만나는 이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 그토록 사모하실 수 있는 믿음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배를 그토록 사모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진짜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매일 살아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우리는 그 마음을 잃어버립니다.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예배가 형식이 되고 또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반복적으로 의무감, 책임감 그렇게 변질되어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볼 때가 많습니다. 예배 드리고 나온 자체가 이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 그 앞에 나와 있는 것이 얼마나 내게 기쁨인지 잃어버린 지 오래돼버린 우리의 진짜 신앙생활 같지 않은 신앙생활, 예배 같지 않은 예배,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기를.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내 마음이 굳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사랑함이 굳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사모함이 사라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거 매일, 매일 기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쉽게 굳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고, 또 죄악의 힘이 우리 가운데 있는 죄된 본성이 우리를 그냥 그렇게 내버려두지 않고 마귀 사단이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굳어지도록 계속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예배 자리 가지 말고 다른 데 가. 그게 더 기쁨 아니야? 야, 무슨 더 쉬어. 뭘 다른 예배를 뭐하러 가? 마귀가 수없이 우리의 마음에 속삭입니다. 그리고 넘어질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 마음을 지키실 수 있는, 지키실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너무 사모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시편 팔십사 편의 저자는 그걸 알았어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기쁨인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그걸 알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전에 갈 수 없는 이 형편이 너무 답답하고, 그래서 너무 간절하고, 이 예배의 자유, 또 종교의 자유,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의 귀함, 이것의 가치를 잃어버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 하나, 주일 또는 그 예배 자리에 주에 그 시간에 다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많은 선택지 중에 그냥 하나일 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반드시 나와야 내가 새 힘을 얻고 내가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얻으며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기쁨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절대적인 가치를 부여할 수 없는 이 시대, 오히려 일제시대 때 육이오 전쟁 중에 또 하나님 앞에 마음껏 나아갈 수 없는 그때는 간절했어요. 간절했어요. 질병에 걸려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게, 나아갈 수, 나아가기 힘들게 된 그 상황에서는 간절해졌어요. 그런데 뭘 사지가 멀쩡하고 또 마음껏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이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만나는 걸 사모하지 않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많이 생겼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 시편 팔십사 편의 이 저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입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요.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이 시편 팔십사 편 저자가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예루살렘 성전까지, 이 시온에까지 가는 이 과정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는 과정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있고, 또 하나님을 만나기, 만나는 그 시간을 기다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까지 가뭄도 경험하고 또 어려움도 경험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로 결단하고, 그래서 그 시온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는 그 길에 서 있을 때, 가기로 결정했을 때 뭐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많은 샘이 준비되어 있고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이걸 이 시편 팔십사 편 저자는 매번 경험했다는 거예요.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의 차이입니까? 마음의 차이입니다. 믿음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성전, 성전에 예배 드리러 나갈 때 어떤 마음으로 집을 나서십니까? 아, 피곤해 죽겠는데 또 오늘 교회 가야 돼. 아, 오늘 힘들어 죽겠는데 또 가서 뭐 해야 되고, 교사도 해야 되고, 또 아, 밥도 해야 되고, 또 뭐 해도 해야 되네. 아, 피곤해 죽겠는데 또 일찍 나와서 뭐 중보기도 하라 그러고, 이런 마음으로 나오십니까? 아, 정말 거기 출발부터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마음으로 출발하셨습니다. 출발부터 내가 지금 피곤하지만 내가 지금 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길 자체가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이 과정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경험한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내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교회에 나갈 때 너무 감사하고 기뻤던 그때 잠깐 잠깐 그리고 나서 너무 무뎌졌어요. 무뎌졌어요. 너무 간사하죠, 우리 그리스도인이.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보면 얌체 같다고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너무 많이 변해요. 너무 많이 마음이 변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기쁨이 아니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 맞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여러분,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오는 그 시간, 집 앞을 나서는 그 첫 발자국부터 여러분 가운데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대한 간절함이 넘쳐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의 저자는 그 주님을 만나는 한 날의 가치, 주님을 예배하는 그 시간의 값어치, 그것이 너무 귀하고 이것이 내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를 알고 고백하고 믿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죠. 십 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구절이지 않습니까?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아멘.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 내가 땅을 뭐 몇만 평 가지고 있고, 내가 그 위에 땅이 이 집이 몇 평짜리 집에도 살고 있고, 뭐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벌고, 내가 매달 뭐 여행을 뭐 가고, 뭐 주말에 뭘 누리고, 뭐 얼마만큼 좋은 것을 먹고, 또 얼마나 좋은 차를 굴리고, 뭐 어떤 걸 누려도 악한 그 세상에서의 첫날보다, 잘 사는 그 첫날보다 성전에서의 하루가 나는 더 값어치 있다. 나는 더 귀하다. 그게 진짜 내 행복이다. 이렇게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 시편 팔십사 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성전 문지기라도. 성전 문지기는 뭡니까? 지금 성전 안에 들어가 있지도 않아요. 성전 밖에서 성전 문을 지키는 사람의 역할을 하는 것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성전 근처에서 그 성전 문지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내게 더 큰 기쁨이다. 어떤 마음인지 아시겠습니까? 어떤 마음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을 만나는 것이 너무나 내게 큰 기쁨입니다. 뭐 하루 해내야 될 어떤 과제를 해내는 것처럼 교회 오는 거, 안 하면 찝찝하니까 주일날 꼭 성전에 그래도 예배당에 나와서 앉아 있어야 그래도 뭔가 벌 안 받을 것 같고, 그래야 하나님 앞에 큰 꾸지람 듣지 않을 것 같으니까 나와 있, 있는 거, 그런 마음이시라면 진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셔야 합니다.
정말 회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바쁜 와중에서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내게 기쁨인지, 하나님이 주신 내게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기에 나는 이 시간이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감격스럽고 너무나 내게 큰 가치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런 고백이 살아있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오늘 사실 수 있어야 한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말씀을 붙여놓으십시오. 책상 앞에, 또 집 앞, 집에 이 벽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백해 보십시오. 진짜 나는 이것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가? 내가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예수님을 믿어오면서 나는 이 마음을 지키며 살아왔는가? 기억해 보세요. 돌아보세요. 언젠가부터 교회 나가는 게 의무적이고 책임감에 의해서 나가고 있고, 안 나가면 창피하고 또 자존심 상하고, 안 나가면 그래도 내 체면이 있지, 내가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는데 안 나가면 되겠어? 뭐 이런 걸로 나와 계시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십 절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의 저자처럼 주님 앞에 나오면서 새 힘을 얻으십시오. 주님 앞에 나오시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십시오. 주님 앞에 나오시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으십시오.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우리에게 베푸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팔십사 편 저자는 시를 마무리하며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정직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에게 첫 번째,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신다. 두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붙잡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라고 하는 오늘 시편 팔십사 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그의 고백은 하나님, 오늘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요원한 고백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 앞에 사는 우리의 고백일 수 있음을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며 우리 마음의 중심을 돌아볼 수 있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의 저자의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고백으로 주의 성전을 사모하며 교회를 사모하며 예배를 사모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를 사모하고 기뻐하고 그것이 참된 행복임을 깨닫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린 매번 잊어버립니다. 성령 하나님, 우린 매번 마음이 딱딱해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는 매번 목이 곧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간절함과 사모함과 기쁨으로 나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